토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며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 3절 한 번 더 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간곡히 하여 빈들에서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이도록 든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로 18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짓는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리라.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6장의 말씀에는 구제와 기도, 금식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좋았던 사람들은 구제와 기도, 금식을 잘 했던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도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일은 신앙인이 가져야 될 실제적인 신앙적인 행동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식과 기도, 구제, 이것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제란 누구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제 역시 우리 예수님이 은밀하게 하여라, 마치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이렇게까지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도 금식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아주 정해놓고 했습니다. 금요일이면 금식하고, 수요일이면 구제하고, 이건 아예 정해놓고 했습니다. 웨슬리 어머니가 수산나 웨슬리인데, 수산나 웨슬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자녀가 많았거든요. 놀라실 텐데 17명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집 대여섯 배 되는 자녀들을 키웠는데 얼마나 바빴겠어요. 아이들을 돌보느라고. 그래서 돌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돌볼 시간이 별로 없는데 신앙적으로 또 가르쳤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붙잡고 한 명 한 명씩 붙잡고 상담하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했거든요. 하루 종일 아이들과 씨름하면서 살았을 거 아닙니까? 기도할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아예 정해놨습니다. 어떻게 정했냐면 수산나가 자기 치마를 뒤집어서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애들한테 불러놓고 다 그랬습니다. 그 시간은 내가 기도하는 시간이야. 너희가 무슨 일을 해도 엄마한테 무슨 요청을 해도 내가 들을 수가 없어. 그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엄마가 치마를 뒤집어 쓰고 있을 때 아무도 말리지 말아라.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뒤로 이제 치마 뒤집어 쓰고 있으면 아이들이 알아서 조용한 거예요. 왜? 엄마가 기도하는데 조용하게 있어야지. 우리가 장난치고 떠들고 난잡하게 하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못한다. 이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기도 시간을 그렇게 바쁘고 분주함에도 불구하고 집안에서 기도 시간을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7시 기도하자고 부흥회에서 7시 기도하자고 했는데 하루 이틀 시간을 어겼어요. 제가 말했잖아요. 근데 저도 그 시간을 놓쳐버렸어요. 왜 알람을 해놨으면은 혹시 모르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제가 말하는 것인데 제가 저도 못 지켰다니까요. 그러니까 때로는 이렇게 하자라고 해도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데도 그걸 못 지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을 지금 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기도 역시 하나님이 은밀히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기도하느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당시에는 회당에서 큰 거리에서 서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은밀한 중에 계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은밀한 중에 계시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기도를 드리지 말라. 이 말은 사실은 주문을 얘기하는데 당시 어떤 이방 종교인들이 주문을 외워서 하는데 그 주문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종교에서 대부분 원어를 써요. 그러면 불교에서도 원어를 쓰고 뭐 천주교에서도 라틴어를 쓰고 어떤 종교에서도 그 원어를 써요. 그 종교가 시작된 그 원어를 쓰거든요. 그 원어를 아는 사람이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하는 사람도 사실은 읽기는 읽어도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읽기도 해요. 그러면 이 우상에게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그런 주문을 외우는데 이게 뭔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뜻도 모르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기도인지도 모르고 기도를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그냥 하면 그냥 다 듣는 줄 알아요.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다 듣는 줄 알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는 많은 말을 해서 듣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희에게 구해야 할 것을, 너희가 구해야 할 것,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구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1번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제 약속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1번 이러면 이제 1번에 해당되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2번이 있어요. 하나님 2번입니다. 2번에 해당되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laughs> 하나님 3번입니다. 그러면 3번 기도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야. 그건 뭐예요? 하나님과 약속이에요. 그래서 내가 길게 기도 제목을 댈 수 없어서 하나님 1번 아시죠? 그리고 기도, 이제 장난삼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말은 뭐냐면 그렇게 해도 하나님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게 기도해도 들으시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아니라 열심히 어떤 열심이냐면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는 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가 아니라 어떤 기도해야 되느냐? 뒤에 주기도문을 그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희가 드려야 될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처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해라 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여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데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가 나의 필요가 아니라 아버지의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제일 먼저 드리라는 거예요. 그게 1번이에요. 두 번째는 무슨 기도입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11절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하는 기도가 제일 먼저 나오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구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시지만 그래도 기도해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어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것을 아시는 분이시나 기도하라는 이유가 뭘까요? 이러한 양식을 우리가 먹게 됐을 때 아, 이것 또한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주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끔 하는 거죠. 일용할 양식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전제 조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의 죄에, 나에게 지은 죄에 대하여, 우리에게 지은 죄에 대하여 사하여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전제 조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셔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 나도 풀지 않았는데 왜 하나님 앞에 풀어달라고 해요? 내가 묶고 있으면 하나님도 묶으셔요. 근데 그쪽만 묶는 게 아니라요. 동시 다 발죠. 동시 다 묶어요. 그러니까 내가 묶고 있는, 내가 나로 인하여 묶인 사람이 묶이고 나도 묶여요. 매듭은 혼자 묶는 게 아니잖아요. 같이 해서 묶이는 거지. 이거 묶고 있으면 저 사람 묶었지만 사실은 나도 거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죄는 그 사람 혼자 짓는 죄가 아니에요. 이렇게 같이 묶여 있어요. 그러면 이걸 내가 풀어야 이게 풀리는 거지. 거기는 풀 수가 없잖아요. 풀 생각도 없고요. 그러면 그 사람은 못 풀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풀어서 빼야지 풀리는 거지. 매듭을 양쪽이 풀으면 쉽게 풀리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아직 묶고 있고 그쪽에서 풀려고 그러면 풀리겠지만 나는 아직도 그냥 그 문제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미 풀었는지도 몰라요. 예? 근데 나는 그 문제를 갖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도 힘든데 이러고 있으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쪼그려 앉아가지고 한 30분만 앉아 계셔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파요. 저려하고요. 힘들어요. 걸어 다녀야 되는데 계속 앉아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앉아있는 것만 해도 생각해도 힘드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거는 죄는 그냥 빨리 풀어버려야 돼요. 죄는 풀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과의 관계나 하나님과의 관계나 죄의 문제는 다 풀어버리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또한 우리 죄를 즉시로 푸셔요. 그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왜 사람은 때때로 시험을 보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도 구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 마지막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도 하나님의 이름을 놓고 기도하고 마지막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위하여 기도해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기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묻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강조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그래서 주기도문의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이게 주기도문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 그래서 강조하잖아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분명히 성경에 써 있잖아요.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용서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용서하셔야 됩니다. 용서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푸시면 그 다음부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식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지 말아라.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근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이렇게 보면 구제한 사람, 기도한 사람, 금식한 사람 다 자기 상을 받았대요. 그래서 나는 이 말을 어떻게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지 조금 궁금하기는 해요. 저는 상이 없다 이렇게 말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기 상을 이미 받았대요.
그러니까 나팔 부은 걸 얘기하잖아요. 사람들에게 보이게 한 것, 외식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그들에게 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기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구제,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금식도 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것도 금식, 그것도 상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상은 뭐 하나님이 주시는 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렇잖아요. 그 말을 하려고 하신 거겠죠. 그러니까 상이 있다는 거예요. 금식하고 기도하고 구제하면 상이 있는데 그 상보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여서 칭찬받는 상, 그 상을 생각하지 말고 그거는 칭찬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상, 그건 이미 받은 거예요. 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은밀한 중에 하는 것을 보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했어요. 금식을 하는데도 하나님이 갚아주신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다 구제해도, 기도해도, 금식을 해도 하나님 다 갚아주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구제나 금식에 대한 부분들은 하나님 갚으신다는 그런 다, 물론 기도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이 훨씬 유익한 거죠. 그래서 그러려면 우리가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신앙이 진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앙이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또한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그 은혜가 날마다 여러분 가운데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여 새벽을 깨웠습니다. 오늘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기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다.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드리는 저희 모든 광덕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흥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강성 하나님, 우리 심령들이 하나님 마음에 움츠러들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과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준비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추위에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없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마음과 삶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도록 오늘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짧은 기도를 드리더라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의 이름의 영광을 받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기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간구함을 통하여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나타나며 증거하시는 것을 또한 세상 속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간구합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